안녕하세요, 서원욱 세무사입니다. 혹시 직장인이신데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라는 안내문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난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왜 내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늘 회사에서 연말정산만 하면 세금 문제는 끝났다고 생각하셨을 테니까요. 그런데 알고 보면 직장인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직장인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 되는 대표적인 상황부터 꼭 알아야 할 꿀팁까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직하신 분들, 투잡을 하신 분들, 혹은 연말정산을 못한 채 퇴사하신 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십 년차 직장인 이씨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씨는 세금 걱정 없이 지내온 전형적인 직장인이었습니다. 매년 회사에서 알아서 연말정산해줬고 때마다 환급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다니던 회사를 옮기게 됐고 새로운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하게 됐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회사에서 이전 직장의 소득까지 합산해서 연말정산을 했어야 했는데 서류를 제때 제출하지 못한 겁니다. 결국 이전 회사의 소득이 반영되지 않았고 얼마 후 국세청에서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이 날아왔습니다. 회사 이직 후 소득을 합산해서 신고하지 않은 경우, 또는 중도퇴사 후 재취업을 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투잡이나 투자 등으로 다른 추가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꼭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바로 오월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면 신용카드 사용액, 의료비, 보험료 같은 연말정산 자료들을 조회할 수 있는데 이 자료는 본인이 실제로 근무한 기간만 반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만든 영상 하나가 있는데 자세하게 다 설명해 놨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경우를 살펴볼까요? 바로 중도 퇴사하고 다시 취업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연말정산은 기본적으로 연말에 회사에 재직 중인 사람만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퇴사한 후 재취업을 하지 않았다면 연말정산을 하지 못하고 소득이 정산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거기에 적혀있는 결정세액이 영이면 따로 신고할 필요는 없지만 영이 아닌 금액이 찍혀 있다면 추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럴 땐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 정산하는 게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결정세액에 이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다면 연말정산 자료에 따라 최대 이십만 원까지 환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은 전 직장에 요청할 수도 있고 국세청 홈택스에서 직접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돌려받을 세금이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경우는 직장인이지만 근로소득 외에 수입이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을 다니면서 프리랜서로 투잡을 했다거나 유튜브, 강의, 콘텐츠 제작 같은 걸로 소득이 생겼다거나 혹은 이천만 원이 넘는 이자나 배당소득이 발생했거나 주택을 임대해서 월세소득이 발생했다면 이 또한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 됩니다. 이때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선 예외가 있습니다. 기준시가 십이억 원 이하인 주택을 한 채만 소유한 사람이 그 주택을 임대하고 월세를 받는다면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데 신고를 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는 자영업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서 말한 경우에 해당하는 직장인이라면 꼭 챙겨야 할 세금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세금 자체는 무서운 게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지나치는 겁니다. 오월 말까지 세금을 납부하지 못하더라도 신고는 꼭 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최대 이십 퍼센트의 무신고 가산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의 종합소득세, 복잡해 보여도 알고 보면 의외로 단순합니다. 필요한 서류만 잘 챙기고 본인의 상황만 정확히 파악하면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래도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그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서 끙끙 앓기보단 빠르게 해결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혹시 지금 종합소득세 신고 때문에 고민 중이시라면 영상 더보기 링크 클릭하셔서 종합소득세 신고 대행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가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원욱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